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국민의힘 정우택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조금 지났지만 그 보궐선거에서 해서 다시 오선 국회의원 된 걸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거가 좀 밋밋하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뭐 당선이 기정사실화 된다고 언론에 다 나왔었는데 어땠습니까?
글쎄요. 선거가 치열해야 이 보시는 분은 재미가 있을 텐데 <laughs> 아마 밋밋하다고 한 거는 그게 치열하지 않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씀으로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어, 이번 그 재선거 지역인 청주 상당구는 원래 제 지역구였고 또 이번에 그 많은 시민들이 지난번에 에, 우리 당의 공천이 잘못됐다고 해서 저에 대한 어, 이 동정의 여론이 굉장히 이 컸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 동정의 여론이 크다는 것을 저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 치열한 선거라기보다는 어, 저의 다시 이 복귀를 그래도 할 수 있는 어, 다른 선거보다는 좀 수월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이 여야 모두에서 같은 지역 삼 연속 그 이 연임 금지 뭐 이런 게 지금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그 대표님은 그거하고는 이제 상관이 없게 된 거네요.
네.
한번 건너뛰기 때문에.
글쎄요. 한번 떨어진 것도 그렇게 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같은 지역구에서 세 번 당선됐다고 하면 또 안 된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연임해야 된대요. 연임.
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세 번 뭐 보궐선거지만 하여튼 세 번 저 그 저, 저희 그 제가 청주 상당구에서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가 당선이 됐으니까 아, 그건 어떻게 계산을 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삼연속 금지에 대해서는 저는 앞으로 많은 논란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laughs> 네. 네.
그 아마 세계의 그런 규제는 저는 뭐 처음 보는 것입니다.
예. <laughs>
네.
예. 그 유독 규제 개혁이 나오는데 정치권은 규제를 계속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정치 개혁입니까?
글쎄요, 자, 예, 그 아마 그, 저, 그런 규제를 해야, 어, 조금 그 새로운 정치가 열릴 거다 이런 기대 심리에서 그렇지만은 저는 이것은 어디까지나 그, 어, 우리 그 유권자들이나 국민들이 판단해 줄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집권 두 달 만에 삼십 퍼센트 초반대로 급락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여러 정부에서 주요 역할을 해오셨는데 이 대통령제에서는 대통령 지지율이 굉장히 중요한 국정운영 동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레임덕 위기라고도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원인이 어디 있다 보십니까?
저기 요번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그렇게 합, 어, 급격히 하락한 것은 저는 여러 가지 복합적 요인이 있다고 봅니다. 우선 첫째는 하여튼 오 년 만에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이것을 음. 이룬 우리 국민들께서는 아, 문재인 정부가 아닌 윤석열 정부에 하-, 기대하는 어떤 기대 또는 염원이 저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의 여러 가지 모습이 우리 국민의 정권 교체를 통한 기대나 염원에 못 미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문재인 정부 때 어떤 그 답답한 정치나 행정 또는 사회 전반에 걸친, 어, 이 모순적 행동 또는 사과할지 모르는 오만, 여기에서 벗어나서 윤석열 정부는 좀 시원한 모습을 어, 보여줄 줄 알았는데 아직 뚜렷하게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 않나, 이런 데서 저는 지지율이 하락한다고 보고 있고요.
예.
두 번째로는 역시 저는 경제적 요인을 꼽습니다. 어, 지금 경제 상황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제 복합 위기를 조금, 어, 대처하는데 지금 신정부가 조금, 어, 그 행동이, 어, 역동성 있게 움직여지고 있지 않지 않나, 이런, 어, 심리가 또 어, 국민들에서 작용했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이게 정권이 바뀌면 당하고 정부가 서로 역동적으로 유기적으로 움직여서, 어, 생-, 새로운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어야 됩니다.
음.
근데 저희 당의 모습도, 어, 당 대표의 여러 가지 징계 파동 문제라든지 또, 어, 윤석열 정부를 뒷받침하기보다는 보다는 오히려 제구실을 못하고 있지 않나, 이러한 그 우리 국민의힘에 대한 당에 대한 또 많은 국민들의 에, 좀 그 그런 마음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이 요인이 좀 복합돼서 이렇게 급격한 지지율 레임덕 위기까지 이런 표현이 나올 정도로, 어, 위기에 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보면은 그 이공삼공이 지난 대선에서 이 그 이전에는 그 국민의힘에는 정말 이 지지가 이 얼마 없었는데 지난 대선에서는 팽팽했어요. 이게 그게 가장 큰 원동력이 됐고, 뭐 본래 지지 기반이었던 티케이, 피케이 그리고 육십 대 이상 뭐 이런 부분들도 이 상당히 역할을 했는데 지금 이 핵심 기반층 이탈이 심각합니다.
네. 네.
그 핵심 기대층도 금방 말한 복합적인 원인 외에 또 다른 것이 있다고 봅니다.
핵심 기반층의 이탈.
네, 지금 저 지적해 주신 대로 그, 그 저기 티케이, 피케이 또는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층에서 그 보수의 지지 기반층이 지금, 어, 많이 이탈하는 게 아니냐는 말씀에 지금 여론조사상으로 보면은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그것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권 교체에 대한 어떤 기대가 컸던 그런 계층들이 지금의 여러 가지의 현재 윤석열 정부의 모습에 실망감이 그만큼 컸기 때문에 기대가 컸던 만큼 저는 그 실망감이 어, 여론조사상으로 나타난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음.
물론 이십, 삼십 대 중에서는 이대남과 이대녀, 삼대남과 삼대녀의 이런 어떤 그 서로 상반된 그 득표율로 나타낸 것은 사실이지만, 어, 그 이십 대, 삼십 대 층에서 예년과는 다르게 요, 요번에 윤석열 지지층이, 어, 지지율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그 이 지지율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같은 동반이 나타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지금, 어, 티케이나 피케이나 오십, 육십 대의 그 지지층이 많이 지금 지지율 하락이 나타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저는 기대가 컸던 만큼 지금 실망감을 더 많이 느끼고 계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대표님이 그 정치적 기반이자 지금 지역구인 충북을 비롯해서 충청 민심이 궁금합니다. 충청 민심은 바로미터다. 뭐 우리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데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에서는 충북은 앞섰지만 충남과 대전은 사실상 박빙이었습니다. 예, 지금 충남 민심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충청 민심도 아마 다른 지역과 크게 다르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아까 지금 지적하신 것은 지난번에 윤석열 후보의 대선 득표율을 많이 이, 나타내고 계신 거로 보는데, 물론 지난번 충북 같은 경우에는 오만 칠천 표 정도 이겼습니다.
예.
물론 대통령이 전국적으로 한 이십사만 칠천 표를 이겼으니까 충북이 삼 퍼센트 인구백이 안 되는 지역에서 오만 칠천 표를 이겼다는 것은 충북이 굉장히 기여를 많이 했고, 아까 충남과 대전도 박빙의 대결장이었다고 했지만 요번에 전반적으로 봐서는 우리 충청권이 대통령 선거에 기여한 것은 어, 어느 선거 때보다도 상당히 기여도가 높게 작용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지금 그, 그때 선거에서는 그렇게 나타났지만 현재 충청도의 민심도 어, 그렇게 녹록치 않다. 아, 그래서 요번에 조금 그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역동적 정책을 좀 내놔서 그 국민들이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또 전문가들이 예를 드는 게 뭐 독일의 하르츠 개혁 같은 것을 어 예를 들고 있는데, 이 하르츠 개혁이 아마 슈뇌더 전 독일 총리가 그 이천이 년 노동 개혁에 하르츠 개혁을 주장하고 나왔었죠.
음.
그래서 어 임금 삭감 또는 노동 유연화를 핵심으로 하는 어 이 하르츠 개혁은 아마 이 차 대전 이후 독일 정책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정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이 뭐 그대로 우리나라에 원용되고 적용된다 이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하여튼 국민들이 뭔가는 좀 뭔가 답답하게 뭉쳐 있는데 이러한 정책들이 좀 시원시원한 정책들이 우리 국민들의 체증을 확 좀 한번 해소시켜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이 처음 지지율이 떨어질 때 가장 주요한 문제가 인사 문제였습니다. 지금 대표님은 경제부처부터 시작해서 그 장관도 역임하시고 어느 국회의원보다도 저 정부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인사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잘 아실 건데 현재 인사 시스템 뭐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요새 이제 나오는 얘기는 저는 사적 채용은 조금 어떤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나 이런 것을 좀 그런 감을 좀 느끼지만은, 좀 검찰 인사가 편중됐다든지 또는 어 김건희 여사 그 비선 라인이라든지 장관 후보자들의 여러 가지 낙마 또는 도덕성 문제 이런 것들은 어 현재 좀 여론의 여러 가지 그 도마 위에 올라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네,
여론조사상으로도 이 저 지지율 하락의 가장 큰 요인으로 어 인사를 꼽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물론 예전에도 인사가 만사라고 했지만 이제는 그 인사를 보는 국민들의 시각이 매서워졌기 때문에 아 이제는 어 우리 인사 문제에 대해서 신중하고 조금 새로운 어 개편과 강화된 모습으로 어 전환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정권 초기에는 강한 정책의 그립을 쥐기 위해서 어 대통령과 코드가 맞는 측근 인사를 기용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또 대통령이 잘 알고 있는 분이나 자기가 믿을 수 있는 분을 선정할 수밖에 없다. 이런 점은 이해는 하지만 이제는 어, 그 차원을 넘어서 인사 검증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이 돼서 어, 국민들에게 적어도 도덕성이나 이런 문제에서는 하자가 있는 분이 소위 추천이 되지 않도록 이런 조치가 취해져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점에서 저는 그 소위 인사검증위원회를 별도로 아주 투명하게 구성을 해서 이분들이 사전 검증을 철저히 하는 모습을 통해서 또 사전 검증을 또 철저히 함으로써 저는 불실 검증에 대한 그 논란은 좀 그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 하나의 좀 방안으로서 이렇게 제가 한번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민정수석실에서 하던 검증을 지금 법무부 장관 쪽에 가 있잖아요.
네.
그 부분 인사검증위원회라는 것은 그럼 어디 설치되는 된다는 제안이십니까?
저는 사실은 이미 이제 정부가 그 법무부 소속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결정을 했지만은 저는 인사검증위원회를 좀 별도로 구성을 해서 어 저희 독립적이고 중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런 어 인사검증위원회가 구성됐으면 하는 어 제 소신이 있었습니다.
네. 음. 어.
어 아무래도 법무부라든지 이런 부처에 놓다 보면 어 아무래도 검증을 그 저 제대로 한다 하더라도 어 아무래도 법무부 소속이면 그 정권과 같이 연계된 그 정부 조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오해를 받을 수, 들 수 있고 또 혹시 만에 하나 거기서 검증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또 밀실 검증이다 이런 그 오해를 받을 수 있는 프레임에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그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인사검증위원회 구성이 어떤가, 그냥 제 이건 제 소견입니다.
음. 음. 음.
네.
예. 그 지금 제가 이 국정 운영에 대한 어떤 이 다른 대책 이런 걸 들을 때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청와대, 기존의 청와대, 지금 대통령실이죠.
네.
보통 오륙백 명이 이전 대통령 시절에도 엠비, 박근혜, 문재인 다들 한 오륙백 명 정도가 인원이 있어서 일을 해왔는데 지금은 한 이백 분 정도로 이렇게 줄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럼 나머지 한 삼사백 명이 일하던 것은 어디서 하느냐. 근데 그게 지금 총리실에서 보강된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당히 업무 자체가 부실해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
네, 아마 대통령께서 그 청와대 그 비서실이라든지 대통령실을 이제 청와대가 아니고 이제는 대통령실이라고 그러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대통령실의 규모를 좀 줄임으로써 어, 좀 슬림한 그 대통령실을 아마 어, 추구하셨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그 생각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만 지금 지적하신 대로 슬림을 하더라도 그것이 그 어떤 필요한 절대적 인력 또는 또 그런 인력이 부족해서 제대로 검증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시스템을 갖춘다면 그건 그것 또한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사 검증 어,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만약 인력 문제가 부족해서 그러한 부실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이게 뭐 보강을 해서라도 저는 해야 된다고 보고, 앞으로 이제 그 법안이 바뀌어서 그 이제 법무부로 넘어가는 그런 법안이 만약 통과가 된다고 한다면 아마 법무부 쪽에 있는 인사위원회는 좀 제대로 작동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좀 전에 대표님께서 하르츠 개혁을 예를 드셨는데 지금 국정 현안이 돼 있는 게 대우조선해양 하청노조 파업에 공권력이 투입되느냐 마느냐, 이게 해결이 되냐 마냐, 아니면은 금속노조는 지금 총파업을 예고하고도 있고 이런데 이, 이걸 포함해서 우리나라의 그 노동개혁, 이 노사 문제 해결, 이 부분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 보십니까?
네. 저는 우리나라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 중에 이 강성 노조의 불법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큼은 나는 이, 이 윤석열 정부가 반드시 해결해 나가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저 대우조선 문제를 얘기하셨습니다마는 정부가 오십여일 동안 과연 무엇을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 정부한테 요구하는 것은 이 오십 일 동안에 그래도 그 노조가 불법 행위를 한 것이 무엇이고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걸 국민한테 알렸어야 됩니다.
음.
지금 국민들은 대우조선이 무슨 대우조선 그 하청 노조가 뭐 특히 민노총을 중심으로 한 그 하청 노조가 어떤 불법 행위를 한 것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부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충분히 국민한테 어, 이런 불법 행위는 앞으로 어, 저 용납될 수가 없는 거다.
음.
이런 것을 국민들이 충분히 납득한 상태에서 공권력이 개입이 되더라도 돼야지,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공권력이 개입이 되고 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된다고 한다면 아마 국민들의 공감을 얻는 인지도도 굉장히 낮아질 거로 보입니다. 따라서 저는 좀 뒤늦게라도 지금이라도 저 그 대통령의 어떤 지시에 의해서 어, 행정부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십여일이 지나는 동안에 지금 뭐 언론에 보도되는 거로 보면 육천억 원이 넘는 지금 저 손실을 보고 있고, 또 하청업체들은 지금 줄도산 위기에 처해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듣고 있는데, 하여튼 정부로서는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한 홍보를 분명히 함으로써 아, 국민들이 이런 강성노조의 불법 행위는 앞으로 용납돼서는 안 된다는 이런 공감대를 얻어가는 노력을 정부도 어, 분명히 해야 되고, 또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저는 어, 소위 그 엄단하는 이러한 그 정부의 태도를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측근 인사가 아닌 장관의 경우에 그 지금 여기 있는 노동부 장관 이정식 노동부 장관은 좀 이렇게 예외였는데 한국 노총에서 뭐 이렇게 쭉 이렇게 그 활동을 해온 이 노동운동가거든요.
네. 네.
그 좀 이, 이 이정식 장관한테 좀 기대를 걸 수도 있을까요? 해결에 있어요.
저는 기대를 걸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지금 뭐 언론 보도를 보면 어, 오늘까지 한 이, 삼 일에 걸쳐서 계속 거기에 상주하면서 아마 거기에 그 파업을 일으키고 있는 그 근로자들하고 어, 지금 많은 대화를 해서 어, 타협점을 찾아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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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거기에 실제로 그, 저, 그 하청 노조 조합원이 그 가입돼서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곳은 한 스물두 개 빼기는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체 그 지금 하청 근로자 중에 그 지금 그런 노조에 가입돼서 지금 요번에 그런 파업을 일으키고 있는 경우에는 지금 한 뭐 일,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하니까 나머지 한 구십칠, 팔 퍼센트는 지금 어 굉장한 그 삶의 아마 위기에 이렇게 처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러한 문제들이 소위 저는 어 노정의 갈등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어 노정의 원만한 타협, 또 노사 간의 노사정의 원만한 타협에 의해서 하루빨리 이것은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불법 파업 또는 또 사용주나 또는 저 근로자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어 정부의 입장을 좀 분명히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그 대통령이 선거 과정에서 공약을 했다 하더라도 국정을 맡은 다음에 문제가 있을 때는 그건 또 이렇게 이 솔직하게 인정하고 번복하는 게 필요하지 않느냐. 그 문제가 지금 청와 그 대통령실 제이 부속실 이름 김건희 여사 문제 때문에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활동을 할 것 같으면은 영, 이 영부인으로서 제이 부속실은 필연적이지 않는가 싶은데 이 중진 의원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제이 부속실을 설치하든 아니면 어, 기존 부서를 활용하든 간에 저는 다방면으로 검토를 해서 대통령 배우자에 대한 관련 제도나 체제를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예로 한번 어, 프랑스의 이, 이 투명성 헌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마르, 그 마르, 저 마르코, 마크롱 대통령이죠.
예. 예, 예, 예.
마크롱 대통령이 프랑스 여러, 여론에서도 아니 선출직도 아닌 대통령 어, 부인에게 별도의 예산이 뭐가 필요하냐 이런 프랑스 여론이 일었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랬더니 이 마르, 어, 마크롱 대통령이 아, 저 영부인으로서의 일정 부분의 할 역할이 있다. 아, 그래서 프랑스에서도 처음으로 대통령 영부인의 역할을 어, 명확히 한 이, 그, 이 프랑스의 투명성 헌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참고로 해서 영부인의 어, 역할이라든지 또는 그 예산의 문제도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에 보면 영부인을 위해, 위해서 어, 일하는 대통령실 그 보좌관 두 명에 대해서는 대통령 보, 보좌관 어, 예산으로 어, 보좌관실 예산으로 부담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영부인의 역할에 대한 분명한 그 어떤 정, 어, 체제 정비 또는 제도 정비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규정을 짓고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는 전통적으로 대통령 영부인이라고 하면 뒤에서 조용히 보이지 않는 내조를 하는 이것을 굉장히 미덕으로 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앞으로 사회가 이제 점점 이렇게 그 뭐라고 다운화되고 또 이제 영부인의 역할도 분명히 뭔가 있어야 된다 하는 이런 그, 어, 세상이 이제 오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것도 차제에 배우자에 대한 그 영부인에 대한 어, 제도나 체제 정비를 우리도 이제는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그 좀 마무리 질문을 하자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공정과 상식이라는 깃발로서 국민들에게 대통령으로 당선됐지 않나 이래 보는데, 현재 그 공정과 상식의 깃발에서 어 상당히 좀 이렇게 그 기대에 못 미치고 이 어떤 불만들이 제기되고 있다 이래 보거든요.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 부분은 윤석열 대표와 아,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 보십니까?
아, 그 공정과 상식이라는 것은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 내세운 가장 그 어, 최고의 저는 구호 또는 시대 정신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요번에 아까 처음에 서두에 저한테 고, 저 지지율 문제도 물어보셨지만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인사의 문제에서 지금 과연 이것이 공정과 상식에 맞는 인사를 그동안 또 한 것이냐, 또 야당에서는 또 이 문제를 갖고 어, 어떤 사적 채용 프레임까지 씌우고 있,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지금 어, 많은 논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대통령실은 그동안에 어떤 그 공채로 채용을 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마 인턴 정도 뭐 하시는 분들, 어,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 공채를 했는지 모르지만 나머지 그 직책을 가진 분들은 거의 다가 그 소위 공채가 아니라 여러 가지 그, 그 검증을 거쳐서 이렇게 채용이 된 것을 아는데, 최근에 이제 또 육촌이라든지 뭐 이렇게 가까운 또 지인의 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고 보니까 과연 공정과 상식으로 좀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것이 자꾸 이제 국민들 에, 입에서 회자되고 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보다 이, 이 문제도 아, 뭐 이건 현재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대응할 것이 아니라 정부가 아, 또 이제 대통령실이 보다 어, 인사검증 시스템에서 이런 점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갖고 어, 인사검증 시스템을 강화시켜 나가야 된다.
예. 음.
어, 그래서 공정과 상식이라는 시대 정신에 맞게 거기에 흔들림 없이 정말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사회가 취업이나 입시 문제는 굉장히 민감한 것 같습니다. 근데 국회에서 국회의원들도 그 보좌진들 채용에도 엄격한 기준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 친척에서 뭐 사촌까지는 아예 채용할 수 없고 뭐 이런 조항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네. 네, 그렇, 그렇지만 이제 뭐 다른 그 뭐 우리 공채를 하듯이 그런 엄격한 기준은 없습니다.
예.
다만 그 친인척을 보, 보좌관으로 가까운 가까운 친인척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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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드린 제가 알기로는 사촌 정도까지로 보고 아- 있는데, 에, 하여튼 그런 친인척 채용에 대해서는 어, 의원들도 어, 채용을 못하게 돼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적 채용 논란 해명에서 오히려 이 청년들의 분노가 폭발시켰다, 이런 지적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말은 우리 권성동 그 원내대표가 결국 사과를 하긴 했, 했지만 처음에 발언한 걸 보면 말 그대로 조금 정제되지 못한 표현을 쓴 것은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예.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장제원 의원한테 에, 대통령실에 넣어주라고 압력을 가했다. 어, 또는 어, 칠 급에 넣어줄 줄 알았더니 구 급에 넣어줘서 뭐 최저임금 수준보다 뭐 한 십만 원 정도 더 받는 그 수준에 보낸 게 아니냐. 그래서 구급 공무원들의 어떤 그것을 좀 폄하하는 듯한 이런 발언을 한 것은 저는 이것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어 본인도 지금 <clears throat> 그런 그 젊은 분들, 그 채용을 앞두고 있는 분들한테 어 사과를 정식으로 했고요.
음.
또 본인도 앞으로 더욱 앞으로 신중하게 에, 하겠다는 말씀을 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어, 당 대표 대행답게 품격 있는 발언으로 또 품격 있는 정당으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신뢰받는 정당이 되도록 대표가 더 노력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